이런 거 있잖아. 에이! 오케이. 지금도 될까? 나 아까 눈 물낙법은 성공했고 종류가 뭐뭐 있지? 지금도 되겠죠? 우후! 아, 잘 되네. 얍! 아! 어, 어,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일 점 십사 올라와서 가능한 낙법이 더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비계 컨트롤 같은 거 이렇게 쌓아놓고. 어렵다. 이거 어렵다. 얍! 아유, 아, 이거는 멀었죠? 아, 어, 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오, 밀려나. 근데 내가 막 밀려나.
그냥 중간에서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이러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엄청 빡세게 뛰어야 되는데?
딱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어, 될 것 같기도 해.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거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조금 넓은. 오, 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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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됐지, 되잖아, 되잖아. 한 다섯 칸까지는 가능한 것 같은데.
방금 게 일곱 칸짜리였거든?
오, 어떻게 성공했지? 여러분들 이런 걸로 파쿠르 만들지 마세요. 어, 하기 싫어져요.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아, 이게 되긴 하네 이게. 이거 어떻게 성공했지?
비디오 판독하죠? 브이에이알.
아, 합시다. 한번 성공했으면 됐지 뭐. 음, 어, 한번 성공했으면 됐지 뭐. 어. 어, 됐어, 됐어. 어, 한번 성공했으면 됐지 뭐.
어? 됐다! 어?
오, 됐어. 바로 아이리스 들어가.
시프트 누르니까 되는데?
어, 시프트 누르면 들어가죠?
어, 시프트 누르면 들어가지는데?
와, 시프트. <laughs> 아까 내가 시프트 눌러도 안 됐거든. 근데 아, 시프트가 정답이었네. 어, 해결법이 찾았습니다. 시프트가 정답이에요. 시프트가 정답이에요. 시프트. 아, 이렇게.
너무, 너무 쉬운 거였는데?
굉장히 쉬운 문제였잖아 이거. 위에서도 된다고?
어, 되는 거 같은데?
어, 되는 것 같은데? 우리 뭐 했냐? 야, 그냥 되잖아. 어, 왜 어렵게 어렵게 하고 있었어? 그냥 되잖아.
너무 쉽게 되는데?
아니, 그냥 되잖아요.
걸려도 되는데? 한 칸도 되겠는데?
와, 역시 마을못 일, 마플에 일 점 십사 마,
이러면 뛰면서도 되는 거 아니야? 설치하면. 설치하면.
우와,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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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와, 어, 이거 되네. 이게 되네. 이거 비계로 낙법이 되네. 아니, 물낙법이 훨씬 안전하지. 근데 이제 물낙법이 아니라 이거는 지옥에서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상상도 못했어. 아, 그냥 되는 거였구나. 아, 아, 우리 시청자분들 똑똑해. 어? 조금 어려운가? 물보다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물이 훨씬 쉬워. 물이 훨씬 쉬워. 어, 물이 훨씬 쉬워.